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몰입력을 바꿔줄 루틴입니다. 십 분도 집중 못하던 사람이 바뀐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볼 가치가 있습니다. 몰입이 안 되는 이유부터 알아봅니다. 우리 뇌는 계속 새로운 자극을 찾습니다. 시각 정보와 소리, 알림이 집중을 끊습니다.
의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
환경 구조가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집중이 가장 깨지는 순간이 언제인가요? 몰입력은 훈련 가능합니다. 환경과 루틴을 바꾸면 누구나 개선됩니다. 이제 시작 루틴을 만들어 봅니다. 작업 시작 신호부터 정해야 합니다. 뇌는 반복되는 패턴을 기억합니다. 매일 같은 순서를 반복하면 집중 모드로 전환됩니다. 책상 정리, 물 한 잔, 이십오 분 타이머. 이 삼 단계로 시작 루틴을 만듭니다. 이십오 분 집중과 오 분 휴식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뇌는 작업, 휴식 리듬을 학습합니다. 여러분의 시작 루틴은 무엇인가요? 이번엔 환경을 고쳐봅니다. 시각 자극이 많으면 몰입이 어렵습니다. 책상 위 물건은 최소화하세요. 삼 개 이하가 좋습니다. 모니터 주변도 단순하게 정리합니다. 스마트폰은 멀리 두세요. 손 닿는 곳에 있으면 집중이 끊깁니다. 가능하면 다른 방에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리도 중요합니다. 백색 소음이나 로파이가 집중에 도움됩니다. 가사가 있는 음악은 피하세요. 여러분은 어떤 환경에서 가장 집중이 잘 되나요? 목표 설정도 몰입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하루 목표는 삼 개 이하로 줄입니다. 작은 성공 경험을 반복하세요. 완료 경험이 쌓이면 다음 행동이 쉬워집니다. 몰입력을 높이는 과학적 방법도 있습니다. 아침 햇빛은 집중 호르몬을 활성화합니다. 가벼운 운동은 뇌 혈류를 늘립니다. 규칙적인 수면은 몰입력의 핵심입니다. 이제 이 시간 몰입 루틴을 만들어 봅니다. 이십오 분, 오 분. 두 세트를 반복해서 쉴 시간을 만듭니다. 이 구조를 두 번 반복하면 이 시간 몰입이 완성됩니다. 중간에 쉬운 작업을 넣으면 지속성이 높아집니다. 여러분은 몇 분 작업할 때 집중이 가장 오래 유지되나요? 오늘 공유한 방법 중 하나만 실행해도 변화가 올 겁니다. 이십오 분 타이머부터 바로 실행해보세요. 더 자세한 팁은 블로그에 정리해뒀습니다.